고맙습니다.
오케이. To 사랑하는 비에프에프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브라이언입니다. 우선 저와 함께 제 생일 파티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팬분들 위해서 이렇게 직접 제 손으로 편지 쓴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께 고맙고 감사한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저 브라이언, 아니 나 주민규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한국으로 이사 오게 되었고 그때부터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연예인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죠. 그때는 Day by Day라는 첫 데뷔곡으로 열심히 활동 시작하게 되었어요. 아무리 어렸을 때부터 가수가 되고 싶었지만 그때는 처음 연예인 일을 시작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. 밤새면서 노래 연습하고 밤새면서 안무 연습도 하고 그리고 힘들고 지쳤을 때 내가 쉽게 다가갈 사람도 없었고 그리고 친구와 가족이 없는 나라에서 너무 떠나고 싶었어요. 물론 그때는 어리고 크로스핏도 없었고 그리고 또 철이 없는 상태에서 행복이 뭔지 몰랐죠. 나는 그냥 음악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믿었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게 아니라는 거 알게 되었죠. 저에게 행복은 사람을 주면, 어, 사랑을 주면서 저도 사랑을 받는 거였어요. 물론 여러분들은 음악을 전달하는 게 본인들한테는 제일 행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표현하고 싶었어요. 근데 한 명 한 명씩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또 스케줄 끝나는 길 또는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, 들어가는 길에서 너무 간단하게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것도 너무 미안했습니다. 이분들은 날 위해서 시간을 내주고 그리고 어디 가든 열심히 응원하러 따라와주고 그때는 팬들이 그렇게 해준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죠. 그래서 이 자리 비롯해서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 사랑하고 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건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다른 연예인분들도 다 쉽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이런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안 울 겁니다. 하나님이 저한테 아들아 나와